585번. <clears throat> 이 표현은 뭐냐면 이거 짝꿍 데려온다라는 표현이에요. 짝꿍. 그러니까 X라는 애가 A 때 A가 내 친구도 데려와도 돼? 라고 하면서 물어보는 거죠. 이렇게. 근데 문제에서 지금 얘네들이 전부 다 자연수들만 있다고 했으니 올 수 있는 건 이거의 약수들 1, 5, 10, 20, 50, 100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얘네들이 짝꿍이 있다 했죠. 그래서 짝꿍을 선별합니다. 1과 100이 짝꿍이고요. 2와 50이 짝꿍이고요. 5와 20이 짝꿍이고요. 10은 솔로. 뭐 솔로인 거죠. 근데 요걸로 A라는 걸 만드는 거예요. 근데 A는 뭐라고? 얘네들로 만드는데 문제는 뭐냐면, 안녕. 문제는 뭐냐면 개수가 홀수가 되도록 해달라는 거죠. 근데 지금 짝꿍이 있다 했죠? 짝꿍이 있다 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두 개씩 들어와야 돼요. 근데 문제에서는 얘가 홀수라 했거든. 말이 돼? 두 개씩 들어오는데 어떻게 홀수가 돼? 했더니 아, 얘가 반드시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들어있다. 하지만 얘네 셋은 어떻게 돼요? 잠깐, 이거 4랑 25 안 썼네? 4랑 25까지. 근데 이제 뭐예요? 얘네 둘은 같이 들어오냐 마냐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커플들이 오냐 마냐를 결정하는 거라서 2의 4제곱. 그래서 16개입니다. 10은 확정적으로 있어야 되고요. 왜냐면 홀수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10이라는 애가 필요하고, 그러니까 만들 수 있는 집합 A라는 건 이런 거예요. 10은 있고 4랑 25가 있냐, 10은 있고 5랑 20, 2랑 50 이런 식으로 있냐 해서 짝꿍들끼리 들어오고 그 다음에 얘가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있고 짝꿍들끼리 몇 짝꿍이 들어오냐 마냐를 결정하는 거라서 각각의 짝꿍이 들어오는 거, 들어오냐 마냐, 들어오냐 마냐, 들어오냐 마냐, 들어오냐 마냐, 이게 4제곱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기 영원이도 옆에 있는 거 하나 골라서 마셔요.
네?
옆에 있는 거 하나 골라서 마셔.
아, 네.
590번 보겠습니다. 1, 2, 4, 8, 16 다섯 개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은 2의 5제곱 32개 있습니다. 공집합이 아니라 했으니까 31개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 BK, 그럼 만들 수 있는 집합은 지금 내가 원하는 게 1, 2, 4, 8, 16으로 만드는 거니까 뭐 1만 있을 수도 있고요. 2만 있을 수도 있고요. 뭐 1, 2, 4, 8이 있을 수도 있고요. 1, 2, 4, 8, 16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총 31개 있는데 여기에 있는 원소의 곱, 원소의 곱, 원소의 곱, 원소의 곱을 각각 표현했을 때 이걸 또 다 곱해달래요. 이런 내용입니다. 각각의 부분집합에 있는 애들 다 곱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다 곱한다. 그런 표현이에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전부 다 집합별로 계산을 하면 힘드니 어떻게 하자? 원소를 기준으로 하자. 어차피 등장하는 숫자는 1과 2와 4와 8과 16인데 등장하는 횟수만큼, 예를 들어서 1, 1, 1 이렇게 곱하잖아. 그쵸? 그럼 1에 뭐 몇 제곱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건 3개니까 뭐 세제곱 이렇게. 근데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세냐? 1이 등장하는 횟수, 등장 횟수가 지수가 되는데, 이때 등장 횟수라는 것은 뭐냐면 각 원소를 포함하는 집합의 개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즉 1을 포함하는 집합의 개수가 몇 개 있냐, 1이 몇 번 등장하냐는 건 1을 포함한 집합이 몇 개 있냐라는 질문이고, 1을 포함한 집합은 아니요. 몇 개 있어요? 1 포함한 집합은 1 놔두고 나머지 4개에 대해서 들어올래 말래 물어보는 거니까 16개. 얘도 똑같죠. 전부 다 16개씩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수법칙에 의해서 얘네들의 곱은 1 곱하기 2 곱하기 4 곱하기 8 곱하기 16의 16제곱이라고 쓸 수 있으며, 지수법칙이죠. 얘를 곱하면 2의 10제곱이니까 160제곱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A는 160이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어려운 주제인데 마찬가지예요. 그 유형 전부 다 이건 겁니다. 아까 이 부분집합 기준으로 다 다루는 게 아니라 원소를 기준으로 등장 횟수를 따진다라는 개념이에요. 원소를 기준으로 등장 횟수를 따져준다. 그게 이제 포인트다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어요. 이어서 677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숙제 안 하는 사람 하고 갑시다. 낮이라서 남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10시에 끝났으면 못 남기는데 10시 안 끝나니까 아마 사고 가죠. 다른 날 보충 오는 것보다 온 김에 그냥 하고 가는 게 낫지 않나? 그렇죠?
아니, 오늘까지 그냥 해서 보내면 안 돼요?
그러면 돼요. 너도 안 했어? 숙제를 한 놈이 그러면 한 사람밖에 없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 연이랑 저희 병찬이도 하나씩 가져가요, 음료. 뭐?
못 남아요.
왜요?
동아리, 동아리.
넌 숙제를 왜 안 해왔어? 해서 보내요. 자, A, B, C, D, E가 있어요. A차 X가 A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뭔 말이에요? 집합 A에서 X를 뺐어. 그랬더니 A가 아니래. 그러니까 빼진 애가 있다는 거야. 근데 차집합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공통 부분을 빼는 거죠. 그쵸? 공통 부분을 빼는 거예요. 즉 X랑 A의 교집합이라는 게 존재한다라는 거죠. 존재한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이렇게 씁니다. 공집합이 아니다. 존재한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표현해요. 근데 이 문제에서 A라는 애가 A와 D만 있는 거거든. 그러면은 X에는 <clears throat> 말하는 거죠. A와 D 중에 누군가 있어.
누가 있어? 몰라요. 그럼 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예요? A만 있을 수 있고요. D만 있을 수 있고요. A, D가 둘 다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X가 될 수 있는 건 여기가 이미 확정적인 거고요. 그쵸? 그럼 미확인, 즉 애매한 애들은 누구예요? 애매한 애들 B와 C와 E는 애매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얘네들의 개수는 이걸로 만들 수 있는 집합의 개수는 2의 세제곱. 근데 여기는 세 가지가 있으니까 곱하기 3 해주면 24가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679번 A란 게 1, 2, 6, 8, 14 이렇게 돼 있고요. B라는 것은 뭐 이거 풀면 1과 5죠. NX라는 애가 두 개의 원소가 있다라고 말을 했고요. X차 A차 B가 공집합이래요. 차집합을 해서 공집합이 됐다는 건 어떻게 여기를 비울 수 있는 누구를 내보낸다고 하면 여기가 다 비워져요? 야, 고딩들 나가 라고 하면 다 비워진다 했죠. 이게 표현이에요. 뺐을 때 아무도 없다는 건 포함 관계가 성립한다는 거고요. A차 B는 뭐예요? 1, 5 빼면은 2, 6, 8, 14. X가 여기에 포함되는 겁니다. 근데 원소의 개수가 몇 개래요? 두 개래요. 이 네 개 중에 두 개래. 그럼 뭔 말이야? 네 개 중에 두 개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네 개 중에 두 개 있다. 부분집합이라는 건 저 원소들로 새로운 애를 만드는 것이므로 이와 같이 생각해 줄 수 있다 보면 됩니다. 680번. 전체 집합이 1, 2, 7까지 있고요. A라는 집합은 2와 4, B라는 집합은 1, 2, 3, 6. 근데 A와 X가 X래요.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A가 X에 포함된다라는 표현이에요. 이거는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죠. B차 A와 X의 교집합이 1과 6이 있다라는 건데 B차 A가 뭐냐면 B에서 A를 빼면 1, 3, 6이 남아요. 얘랑 교집합을 해서 1, 6이 됐다라는 게 뭘 의미하냐? X에는 당연히 1과 6이 있다는 거죠. 맞아요? 근데 동시에 3이 없다는 것까지 확정입니다. 여기까지가 확정적이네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집합의 개수를 구하라는 건 집합이 될 수 있는 가지수를 구해달라는 건데, 그 집합이 될 수 있는 가지수를 구하는 건 기본적으로 경우의 수의 영역이고요. 그 경우의 수의 영역에서 저 앞에서 677번도 마찬가지였지만 확정적인 것과 미확인, 즉 애매한 애들을 구분지어서 애매한 애들에 대한 거듭제곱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준다는 개념입니다. 그러면 지금 1, 2, 3, 4, 5, 6, 7에서 3개가 확정됐죠. 미확인이 몇 개 있어요? 미확인 물체 몇 개 있어요? 1, 3, 6이 확인됐으니까 7개 중에 4개가 남았죠. 그래서 2의 4제곱입니다. 자, 근데 A가 여기 들어온다 했잖아요. 확인된 게, 확정된 게 더 있네요. 누가 확정됐어요? 2와 4가 확정됐죠, 또. 이렇게. 그럼 미확인이 여기까지가 확정이네. 그럼 미확인 몇 개밖에 없어요? 두 개밖에 없죠. 그래서 2의 제곱개. 얘만 미확인이죠. 그래서 답은 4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어서 681번 보도록 할게요. 681번. 전체 집합이 1부터 8까지 있는데 A라는 애가 홀수만 있대요. 1, 3, 5, 7 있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A합 B에서 <clears throat> A 교집합 B를 뺀 차집합 한 개 A차 B에 들어간대요. 이게 뭔 말이냐면 벤 다이어그램을 볼까요? A랑 B가 있어요. A 합 B에서 A 교 B를 뺐답니다. 여기죠. 근데 이 하얀색 색칠한 부분이 A차 B, 여기 초록색 안에 들어간대요. 이게 뭔 말이야? 아니 지금 얘가 하얀색이 더 많잖아. 근데 어떻게 초록색 안에 들어가? 얘가 없다라는 표현입니다. B차 A가 없다라는 표현이에요. 차집합을 했을 때 공집합이 된다는 건 뭔 말이에요? B가 A 안에 부분집합이 된다라는 표현이고요. A가 1, 3, 5, 7이잖아요. 그럼 B는 A의 부분집합이라고 할 수 있고 원하는 건 2의 4제곱 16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맞아요? 아니요. 왜냐면 문제에서 A와 B가 다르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A는 공집합이 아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몇 개를 빼주면 돼요? 두 개를 빼주면 14개라고 완성 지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687번으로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687번 문제인데 뭐 미리 이야기를 하자면 이거 시험에서 틀려온 애들 되게 많아요. 되게 많습니다. 이유는 명확해요. 이거 틀린 이유는 명확하죠. 성질을 안 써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집합의 성질들을 좀 기억하자고 했고 그걸 바탕으로 식을 줄일 수 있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성질을 안 외웁니다. 성질 안 외우면 이거 못 풀어요. 못 풉니다. 성질 전부 다 암기해야 돼요. 학교에서 이거 틀린 애들이 꽤 많아요. 시험에서 틀려온 애들 되게 많고 틀린 애들 보면은 다 1등급은 이제 불가능한 1등급인 애들 중에 이거 틀린 애 없었습니다. 1등급 아닌 애들만 이거 틀려요. 그러니까 안 외운다. 아까 외울 거 안 외우면 1등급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쵸? 외울 거 안 외우면 1등급 될 수 없습니다. 기역 볼게요. A 합 B, 합집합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clears throat> 이걸 어떻게 보냐? 이렇게 여집합이 많을 때 우리가 많이 쓰는 방법이 뭐냐면 드모르간 법칙이요. 드모라고만 쓸게요. 드모르간. 그래서 A, B의 전체 여집합으로 바뀌면 이 가운데도 바뀐다 했죠. 자, 그럼 뭐예요? A 합 B와 A 합 B의 여집합의 합집합이잖아. 맞지? 자기랑 똑같은 거의 여집합을 합집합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전체 집합 됩니다. 기역 틀렸죠? 집합으로 봐도 되긴 해요. 집합으로 봐도 되긴 하는데 그럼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볼까요? 식으로도 풀 수 있지만 A와 보통 3개짜리 벤 다이어그램은 다음과 같이 그립니다. 3개 삼원수, 뭐 빛의 삼원색, 뭐 이런 얘기 할 때 많이 보던 그림이죠. A에서 비교집합 C를 빼면 얘가 돼요. 근데 문제에서 말하는 A차 B와 A차 C의 합은 A차 B는 어디예요? 여기죠? A차 B. 여기죠, 여기. A차 C는 어디예요? 여기죠. 둘의 합집합 어때요? 정확하게 동일하죠. 그래서 니은 맞습니다.
여기니까 정확하게 동일하기 때문에 얘는 맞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물론 성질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 뭐 다음 필요하면 나중에 하죠. 자, 이어서 A교 B와 차집합 A교 C. 이건 한번 우리가 얘는 한번 성질로 볼까요? 얘랑 지금 A차, B차, C가 같냐는 거죠. 얘를 차집합을 쓰기 위해서 교집합, 여집합을 씁니다. 즉 A 교 B의 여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 이렇게 돼요. 자, 이때 교집합은 이거는 분배법칙, 그 뭐지? 분배법칙이 아니라 결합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A 교집합, B 여집합, 여집합 이런 식으로. 실제로 얘를 적어주면 A 교집합 B 합 C의 여집합이 되고요. A 교 B 합 C의 여집합 이게 되면 이거는 A차 B 합 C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둘은 다릅니다. 얘랑 얘랑 같지 않죠. 근데 이건 벤 다이어그램이 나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볼까요? A, B, C에 대해서 A교 B랑 A교 C의 차집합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A교 B 빼기 A교 C예요. A에서 B 합 C를 차집합하면 여기죠. 아예 관련이 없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어요. 마지막으로 리을 A차 B 합 A교 C. 이거는 성질로 해볼까요? A교 B의 여집합, 합집합, A 교집합 C. 여기서 이걸 잘 못합니다. 못합니다. 이거 잘 못해요. 연산기호가 다르고 같은 거랑 다른 거 사이에 있을 때 우리가 분배 법칙이라는 걸 쓸 수 있어요. 분배 법칙이라는 걸 쓰면은 A 교집합 C의 여집합 합, B의 여집합 합 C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얘가 분배돼서 이렇게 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 시험에 많이 나오는 주제가 이겁니다. 얘에서 얘로 갈 때 뭐야? 하고 빈칸 채워놔요. 무슨 성질 썼냐고. 여기서 여기로 넘어갈 때 무슨 성질 썼냐고 빈칸 넣어놔요. 그러니까 이름은 기억을 해줘야 돼요. 무슨 법칙 쓴 건지. 얘에서 얘로 넘어갈 때 무슨 법칙 쓴 건지 이거 빈칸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기는 결합 법칙 쓴 거고요.
드모르간 그리고 여기 분배 법칙까지. 자, 근데 얘는 어떻게 쓰냐면 A 교집합, 드모르간을 썼을 때 B 교집합 C의 여집합, 여집합 이게 되겠죠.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갈 땐 드모르간 쓴 거예요. 자, 근데 교집합, 여집합이 의미하는 게 뭐라 했죠? 차집합이죠. 그래서 뭐 여기는 굳이 이야기하자면 여집합과 차집합의 관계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는데, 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니은과 리을. 실제로 교재에서 말하는 게 A차, B차, C죠. 이렇게 됩니다. 물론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할 수 있는 거 알아요. 근데 학교 시험에서 벤다이어 그냥 이게 맞냐 틀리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증명 과정을 물어보고, 그러니까 딱 이게 나와요. 빈칸 주고서는 자, 여기서 여기 쓰는 거 기역, 니은, 디귿 채우세요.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어떤 성질을 썼는지를 이해를 해줘야 돼요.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688번 보면서 잠시 쉬었다가 진도 나가죠. A 차집합 B는 공집합이다. 계속 말했어요. 차집합 했는데 공집합 떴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부분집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A 합 B의 여집합, 교집합, A 여집합 합 B 얘를 구해달랍니다. 여집합이랑 합집합은 우리가 판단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뭘 해주는 게 좋냐? 드모르간이 좋아요. A 여집합 교집합 B 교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거 여집합 된 거죠. 드모르간이니까 여집합을 꺼낸 거다. 얘가 의미하는 건 B차 A고요. 교집합 여집합이잖아요. 여집합 달린 애가 빼지는 애예요. 여집합 달린 애가 빼는 겁니다. 그리고 교집합, 여집합 이게 있어서 얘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조금 좀 큰 틀에서의 드모르간 법칙이에요. 자, 근데 A차 B가 공집합이라 했죠. 그래서 A차 B 공집합이어서 날라가고요. 얘만 남습니다. B차 A. 이거의 여집합만 구하면 돼요. 근데 B차 A 여집합이니까 이건 그냥 다시 돌리는 게 낫겠는데? B 교집합 A 여집합의 여집합이라서 B 여집합 합집합 A 이렇게 해주는 게 낫겠네요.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